육십 대가 돼서 친구들이랑 여행 가면 안 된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자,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아마 당신은 여행 가방을 싸려다 말고 가만히 앉게 될 겁니다. 저는 예순두 살입니다. 지금은 조용히 살고 있지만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제 인생 최대의 후회를 경험하고 돌아왔습니다. 그건 바로 친구들과 떠난 여행이었습니다. 평생의 친구들과 함께였는데요. 그런데 그 여행이 우리 사이에 마지막 여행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친구는 친구일 뿐 여행 메이트는 아니다. 사람은 누구와도 삼십 년, 사십 년 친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여행까지 잘 맞는다는 보장은 절대 없어요. 여행은 그 사람의 생활 습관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코 고는 소리, 샤워 순서, 화장실 쓰는 시간, 식사 습관, 돈 쓰는 스타일. 이 모든 게 충돌 지점이 됩니다. 첫날 밤 숙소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인숙이는 코를 심하게 골아요. 예전에도 알았지만 같은 방에서 자보니 그게 얼마나 심각한지 새삼 알게 되더군요. 밤새 뒤척이다가 결국 거실 소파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인숙이는 왜 자기를 피하냐고 기분이 상해 있더라고요. 거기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돈 앞에서 어색해지는 사이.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돈 문제는 예민합니다. 같이 밥을 먹고 입장료를 내고 차를 렌트하고 이 모든 순간에 돈 계산이 따라옵니다. 한 친구는 늘 계산이 빠릅니다. 내가 먼저 낼게 하고 말하죠. 그런데 나중에 영수증을 정리하면서 이건 내 몫이니까 보내줘라며 하나하나 정산을 요구합니다. 또 다른 친구는 돈을 뭐 그렇게 따져 하면서 슬쩍 빠지려 합니다. 문제는 그 둘이 부딪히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일정은 지옥이 되고 대화는 사라진다. 누군가는 관광을 좋아하고 누군가는 쉬는 걸 좋아합니다. 그런데 다 같이 여행을 왔으니 뭔가를 하긴 해야죠. 문제는 리더가 없다는 겁니다. 너가 정해봐. 나는 다 좋아. 나는 그냥 따라갈게. 이 말들이 결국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정하지 않으면 서로 눈치를 보게 되고 정하면 또 왜 그걸 했냐는 불만이 나옵니다. 이럴 바엔 혼자 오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말 한마디가 관계를 무너뜨린다.
평소엔 장난처럼 넘기던 말도 여행 중엔 다르게 들립니다. 너 요즘 좀 짜증 많아졌다. 예전엔 이 정도로 깐깐하진 않았는데. 이런 말이 불쑥 튀어나올 때 사람은 방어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서로 말수가 줄고 감정의 벽이 생기죠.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각자의 자존심과 경험이 깊어져 있기 때문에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쉽게 상처받고 쉽게 멀어질 수 있습니다. 여행 후 관계가 어색해진다. 그 여행이 끝나고 나서 우리 네 명의 단톡방은 조용해졌습니다. 아무도 먼저 말을 꺼내지 않았고 한 달, 두 달, 결국 아직도 우리 중 누구도 연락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아무 일도 아닌 것들이었지만 그 시간 속에서는 사소함이 상처가 되었고 오랜 우정은 침묵으로 흩어졌습니다. 우정을 지키고 싶다면 여행은 신중하게, 친구들과의 여행이 위험한 건 그 우정이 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서로의 단점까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예민해지고 솔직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 진짜 친구와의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정을 확인하려는 여행이 아니라 우정을 깨뜨릴 수도 있는 모험일 수 있다는 것을요. 관계를 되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혹시 이 영상을 보며 그럼 친구랑은 아예 여행을 가지 말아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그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관계의 기초 체력을 점검하는 일입니다. 마치 오랜만에 운동을 하려면 몸풀기를 하듯 오랜 친구와 여행을 가려면 감정 조율이 먼저입니다. 관계 회복을 위한 조언. 여행 후 어색해졌다면 연락을 먼저 해보세요. 짧은 문자 하나라도 충분합니다. 여행 중 불편했던 감정은 돌려 말하지 말고 진솔하게 말해보세요. 그때 이런 기분이었어라는 식으로요. 다음에는 일박 이일 짧은 여행으로 다시 시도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친구와 여행을 즐기려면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리는 콘텐츠를 먼저 공유해보세요. 예전 사진, 동창회 영상, 젊을 때의 여행 기록 등은 대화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여행 중 일정의 삼십 퍼센트는 각자 시간을 갖도록 배려하세요. 함께보다 자유롭게가 더 필요할 나이입니다. 싸우지 말자보다 이견을 받아들이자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사실 우정을 유지하는 데 여행만이 답은 아닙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오히려 작고 자주 보는 만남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활동도 있습니다. 매주 정해진 날에 아침 산책을 함께하기, 분기별로 서로 집에서 소소한 홈파티 열기, 취미를 공유하기, 그림, 사진, 등산, 클래식 음악 등 같이 봉사활동이나 지역 모임에 참여하기. 이런 활동들은 부담이 적고 감정 소모가 적기 때문에 오히려 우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새로운 친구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육십 대에도 충분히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친구와는 더 가볍게, 더 유연하게 소통할 수 있어요. 오래된 관계를 억지로 붙잡기보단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고 새로운 인연에도 마음을 열어보세요. 인생 후반의 우정은 선택과 배려. 인생의 전반은 경쟁과 성취의 시간이었다면 후반은 이해와 관계의 시간입니다. 친구는 이제 내 인생을 함께 회고해 줄 귀한 거울이자 증인입니다. 여행은 그 거울에 금을 낼 수도, 더 깊은 빛을 비출 수도 있어요. 혹시 지금 오랜 친구와의 사이가 어색해졌다면 이 영상을 핑계로 한번 연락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